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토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 유학생에게 교토 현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교토에 요즘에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hot place의 거리라든지 그 다음 카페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좀 들어볼까 해요. 그리고 교토 화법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할 거거든요. 아주 재밌게 여러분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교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지금 교토에서 몇 년 정도 살았지?
네. 아니,
한 1년 좀 넘게 살았나?
아니요, 교토 2022년 4월부터 살았으니까 지금 한 2년 반?
어. 오, 2년 넘게 살았어?
예, 2년 반 정도 살고 있어요.
오, 지금 아직 20대 초반이잖아. 약간.
예,
음,
몇 살이지? 내가 23살? <laughs> 한국 나이로 하면 23살이죠.
어, 어. 그래서 교토가 사실 그 학생들이 되게 많은 동네인데, 나도 일본에서 유학을 했고 그 나이 때 유학을 했지만 약간 노잼의 도시 같은 이미지가 있거든, 교토가.
네. 아, 예, 예,
사실 젊은 사람이 가면, 선생님이 지금 가면 진짜 너무 재밌어.
예, 예,
지금 가면은 막 절 보고 막 역사적인 것도 좀 생각하고 이러면은 그 경치라든지 뭔가 그런 거 있잖아.
네,
그게 너무 좋은데 정작 젊은 친구들이 가면은 좀 재미없는 노잼의 도시다.
네. 아, 막, 예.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 어떻게 생각해, 거기에 대해서? 어,
교토는 뭐, 그러니까 영화로 따지면은 미야자키 하야오 영화같이 좀 아날로그 그런 느낌이고, 도쿄가 이제 신카이 마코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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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약간 요즘 느낌.
음, 아하하, 아, <laughs> 네가 영화를 하니까 그렇게 이제 비교가 되는구나.
나 그렇게 좀, 예, 예, 예. 딱 그렇게, 그러니까 딱 영화 보면서 진짜 감성이 나뉘잖아요.
어, 음, 음,
나는 이쪽이다, 나 이쪽이다 하는데, 그 신카이 마코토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오사카, 도쿄.
음, 음. 아, 그치. 걔 맨날 신주쿠 나오잖아, 거기.
그리고 예, 맞아요. 아, 뭐 맨날 빌딩 엄청 큰 거 나오고.
<laughs> 그치. 어,
근데 만약에 아날로그 이런 게 좋다, 미야자키 하야오 이런 거 좋다.
음,
그러면 이제 교토가 제일 괜찮죠.
음. <laughs> 맞네.
네.
그래서 내가 사전에 그래도 너랑 이야기할 때 그래도 교토에 좀 살고 있고 나도 살았으니까 뭐 요즘에는 내가 교토를 가기는 해도 뭔가 <clears throat> 젊은 층의 핫플하고는 좀 다른다는 느낌도 들어요.
네.
내가 추천하는 장소들이.
아, 예.
그래서 좀 젊은 층의 핫플은 어딜까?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장소는 어딜까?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자주 가는 교토의 장소는 어딜까? 이게 좀 궁금하긴 했거든.
예.
그래서 내가 일단 조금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 어때? 좀 그런 장소들이 있어? 근데 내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본 결과 <laughs> 이게 뭔가 젊은 층과 관계없는 대답을 할 것 같은 느낌?
그래. <laughs> 근데 제가 그래서 두 개를 준비했어요.
음, 어.
<clears throat> 제가 자주 가는 데랑 그 젊은 층들이 자주 가는, 친구들이 자주 가는 데.
어, 오, 좋다, 좋다. 뭐부터 할까, 그러면?
생각하면
젊은 층이 가는 곳부터 하자.
그냥 그쪽이 낫지 않을까? 예.
일단은 조금 대중적인 거 하자, 우리.
아, 그렇지. 너무 지금 약간 매니악한. <laughs> 일단 제일 많이 가는 게 카라스마 도오리.
<laughs> 음, 음,
그 도시자 가면 알게 될 텐데 카라스마 도오리라는 그 세로로 그러니까 남북 쪽으로 그 빡 쏟은 거리가 있거든요.
음, 있어, 있어, 있어. 그 교토타워에서 그냥 쭉 올라가는 거야.
예. 아, 네.
그냥 교토역 바로 앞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 어떻게 보면 가장 메인 거리.
메인 건 있지.
그 메인 거리에서 시조 라인이 이제 제일 핫플.
음. 아, 거기 뭐 있는지 안다, 나.
예. 예.
거기 신풍관 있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는 카라스마 오이케.
어, 신풍관. 어, 아, 오이시케구나.
예. 예.
아, 그렇구나.
그 오이케 시조 그 아타리가 이제 제일 핫플.
아, 음. 핫플이고, 그치.
거기 가면은 사실, 예.
거기에서 시조 내려오면 더 핫플이고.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거기서 고조 가거나 마루타마치 가면 좀 죽어 있어요.
음. 아, 그지, 그지.
그 두 개만 이제 핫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조라고 하는 가로의 도로랑 그 다음에 카라스마라고 하는 세로의 도로가 만나는 거기.
네. 아, 네, 맞습니다.
어, 어.
거기 십자로 딱 있는데 거기가 제일 핫플.
거기가 핫플.
그리고 이제 좀 거기는 쇼핑이라던가 그냥 걸어 다니면서 일본인데 좀 도시, 교토인데 도시를 느끼고 싶다 하면은 이제 거기가 괜찮고
음, 음. 가장 도외 지역이고 뭐 기업들도 많고.
뭐가 볼 게 많아요, 사실 거기가.
거기서부터 가와라마치까지 쭉 걸어가는 데가 번화가.
맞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지역이 이제 술 마시거나 일본에 좀, 그러니까 일본에서 홍대를 느끼고 싶다.
그치? 음, 음, 음,
약간 유흥가를 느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카라마치 그쪽으로 가면 예.
아, 가와라마치 쪽으로 좀 가서
거기가 이제 술집이 진짜 많거든요. 이자카야로.
아, 그지. 거기 그 강 있잖아. 카모가와.
아, 네네네네.
카모가와 쪽에 가까이 조금 더 가면은 엄청 많잖아, 거기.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거기.
거기가 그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게 보통은 카와라마치 그 라인에서 있는 술집에서 술을 딱 먹고 나서 그 밖으로 나오잖아요.
음,
그럼 이제 시간이 애매할 때가 있어요.
음, 음,
아예 뭐 한 2시, 3시면은 끝나고 한 집 가면 되는데 11시, 12시 약간 이제 뭐 2차 가야 될 것 같은데 가게 살짝 문 닫아 있고 이런데 하면은 사람들이 보통 로손이나 뭐 세븐일레븐 들어가서 그 맥주 산 다음에 맥주 사서 카모가 가가지고 거기서 앉아가지고 마시거든요.
음. 조금, 아, 뭔가, 어, <laughs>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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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날씨 좋으면.
그래서 그 라인이 딱 그 분위기 있게 사실 그러니까 여행 그 애인이랑 가면 가장 좋은 <laughs> 코스가 딱 거기거든요.
좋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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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겨울에는 또 거기서 로손에서 오뎅 사가지고 카모가와에 딱 앉아가지고.
아, 네.
어.
그 로손 오뎅탕이 진짜 맛있는데 딱 살 생각 없거든요.
로손 오뎅 맛있잖아, 거기. 어.
근데 들어가면 그냥 사게 되더라고.
그치, 그치.
냄새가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겨울에는 참을 수 없어. 로손 오뎅 거기 딱 사가지고 옆에 카모가와 가지고 호호 불면서 이렇게 앉아주면 그런 맛이지.
아, 맞아요.
거기가 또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지.
그렇죠.
음.
하나 더 있다. 그 테라마치 상점가. 거기.
테라마치 상점가도 내가 좋아하지.
네, 거기가 아 근데 거기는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응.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도 너무 많아서 거기가 교토에서 제일 큰 상점가다 보니까 막 옷 살 것도 많고 그러니까 보통 옷 사러 갈 때 다 거기로 가거든요.
그치. 음, 음, 음,
거기로 가서 뭐 일본으로 치면 이제 후르기야가 좀 인기가 많으니까 예, 예.
음. 오래된 이제 보세 옷.
약간 빈티지샵 같은 거 가서 저도 옷 많이 사고 거기서 이제 친구들 많이 만나요.
어, 그치. 음,
돌아다니다 보면.
그치. 테라마치랑 그 옆에 있는 게 신쿄고쿠.
아, 네네네.
어, 그쪽으로 많이 가고. 어, 어,
그쪽 라인이 이제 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요즘 말로 하면 힙스터 애들?
어.
그 홍대에서 약간 잘 놀 것 같은 애들이 거기 가서 이제 골목길에 또 이제 빈티지샵들이 있어요.
그치, 그치. 음. 아, 그 골목골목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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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예예. 딱 그러면 이제 젊은 애들 가서 거기 들어가서 거기 가게 사람들이랑 막 얘기하면서 인스타 팔로우하고 친해지고 또 다니고 또 하고 하면서 막 하는 거 봤거든요, 제가.
어. 음, 음, 음.
그래서 네 개 정도?
20년이랑 변함이 없다. <laughs> 20년, 진짜 20년 전이랑 변한 게 하나도 없네. 그때도 우리는 뭐 테라마치 신교구 가고 그쪽에 아기자기하게 이제 길 가운데 가다 보면 뭐 브랜드샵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 옷가게도 있고 뭐 있잖아.
바로 네. 네. 네.
그렇구만. 거기가 지금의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곳이다 라는 건데, 그지?
그렇죠.
요거는 뭐 대중적인 거니까, 그지?
네.
관광객도 가면 괜찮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좀 특이한 거 좋아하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너도 약간 영화 쪽이나 이런 걸 하고 있잖아. 그래서 나는 너의 색깔이 너무 궁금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떤 곳을 추천해 줄지?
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곳.
아, 또 지도를 좀 보면서
음, 어, 찾아왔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 도시자 대학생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음, 음. 사실 뭐 도시야가 교토 한가운데 있는데.
아, 그렇죠.
음,
괜찮은 일단 가장 가까운데 교토 고쇼 어소 어소 안에 아 제가 이게 100% 다 제 기준인데 촬영할 때가 많아요.
음, 음. 아, 찍을 때 많지, 거기.
네, 거기가 되게 그냥 사람들도 천천히 걸어다니고 산책하기도 좋고 좀 여유로운 교토 그 느낌을 느끼고 싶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 산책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뭐 근데 이게 그 황실이 묵던 곳이라 주변에 경찰차가 돌아다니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어. 그치, 그치. 이제 천황이 있었던 곳이니까.
근데 뭐 딱히 이상한 짓만 안 하면 혼나지 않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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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좋아.
그래서 예.
거기 되게 여유롭잖아.
네, 맞아요.
어, 음.
촬영할 때마다 저도 항상 자주 가서 찍고.
그러니까 사진 찍는 것도 잘 나오고 거기는 가을 되면은 단풍도 거기 은근히 예쁘고 은근히 예뻐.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예쁘죠. 네.
그러니까 거기가 그러니까 교토 사람들이 흔히 막 이렇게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단풍하면은 막 청수사나 아라시야마 이런 데 가잖아.
네. 그렇죠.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고쇼는 복잡해도 넓어가지고 거기는
네. 고쇼는 저는 사람이 붐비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없어. 항상.
거기는 제일 많이 들어가도 그 길이 뻥뻥 뚫려 있으니까 그냥 마음이 편해가지고.
음. 그치, 그치. 그치. 거기 산책하거나 뭐 아니면 거기서 책 한 권 읽거나, 그지.
네.
좀 촬영 좀 하거나.
그렇죠. 아, 그렇죠. 촬영이 사실 저는 메인이다 보니까.
음. 그래서 고쇼 또 이제
두 번째가 카모가와인데 이제 보통 대학생활 하다 보면은 카모가와 델타를 제일 많이 가요.
음, 음.
근데 델타가 아니에요.
아, 델타가 아니야?
네, 델타가 아니에요.
아, 너무 델타라고 생각했네.
델타는 아 가긴 가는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델타가 일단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델타가 그 카모가와가 이렇게 Y자로 강 두 개가 만나잖아.
아, 예. 아, 그렇죠.
그지? 거기가 데마치 야나기라는 곳인데, 그지?
네네네네.
거기가 델타잖아.
네네네네. 예, 예, 예.
삼각주처럼 돼 있다 해서 거기가 인기가 많은데 거기는 아니고, 어, 아, 너무 많이 가지.
거기는 이제 좀 너무 많이 가니까. 저는 이제 카모가에서 어디를 가냐?
음.
카모가 이제 상부로 갑니다.
더 위로 올라가?
네, 더 위로.
어.
근데 그 Y자에서 왼쪽 위로.
아, 왼쪽 위로?
네, 왼쪽 위로. 가면은 <laughs> 거기는 걸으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음, 어,
그러니까 밤에 걸으면 사실 무서울 정도거든요.
음,
불빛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근데 거기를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제가 좀 좋아하는데 그 MK 보르 카미가모라는 데가 있어요.
그 MK 택시 회사 있는, 아, 그 볼링장 있는 데인가?
예, 예, 예. 예, 맞아, 맞아. 볼링장 있는데 거기가 예, 볼링장도 있고 당구장도 있고 뭐 풋살장도 있고 하거든요.
어, 꽤 올라가는데, 거기? 음, 음,
제가 풋살에 한 달에 한두 번씩 차러 가요.
음,
그때 딱 가면은 거기서 풋살 차고 그리고 애들이랑 뭐 볼링 하다가 천천히 자전거 타면서 내려오면서, 아니 걸어다니진 않으니까 내려오면서 이제 또 오는 길에 그 어디지?
음, 음, 음,
위쪽에 보면은 소바집이 있거든요.
음,
저녁에 소바집 가서 <laughs> 소바 먹고 그리고 다시 바람 느끼면서 집까지 천천히 내려오면, 예, 그게 딱 힐링이에요.
음, 좋다, 야. 느낌만, 이야기만 들어도 딱 뭔가 힐링 같은 느낌? 이네.
제가 좋아하는 장소 두 번째 거기.
오케이, 좋았어. 음,
다음은 이제 근데 장소 위주라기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가게?
가게 좋다.
예.
가게.
제가 제일 맛있게 밥 먹었던 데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그 선생님 아마 아실 수도 있는데 그 키타노아카바이초 가는 길이 있잖아요.
음. 와, 좀 궁금하다, 이거. 음,
이마데가와에서 바로 그냥 쭉 가는 그 라인이, 거기서 가는 길에 그 키타노 텐만구?
쭉 가면.
네.
텐만구 있지.
텐만구 가기 직전에 보면은 그 산보노 교자라고 있어요.
아, 잘은 모르겠는데, 장소는 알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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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판다 그려져 있고 산보노 교자라고 적혀 있거든요.
음, 음,
거기가 제가 촬영지로 섭외를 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가서 밥을 먹었었는데 와, 엄청 맛있더라고요.
음. 어, 교자니까 그거 아니야? 그 만두, 군만두 같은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일본식 약간 군만두 같은 느낌.
어, 그치, 그치.
근데 거기가 교자만, 저 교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도 거기를 좋아하는 게 그 교자만 맛있는 게 아니라 밑반찬을 해줘요.
음,
근데 자취생에 밑반찬 먹기가 힘들잖아요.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도땡이라고 그 약간 그 간장 조림을 돼지고기를 졸여가지고 만든 약간 예, 장조림 같은 느낌.
돗대니 뭐야? 음, 니부타 같은 건가? 약간, 장조림 같은?
그거 해주는데 그게 제가 먹어본 거 중에 제일 맛있거든요. 그래서 자취생들은 이제 가서 A 정식을 시키면은 반찬 두 개를 고를 수가 있어요.
오, 음, 음,
그럼 저는 항상 도텐이랑 김치, 그 김치, 부타김치 해가지고 장조림 먹고 김치 먹고 그리고 교자 먹고 국물에도 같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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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물 먹으면서 먹으면은 극락이거든요.
<laughs> 아, 표정 진짜 장난 아니네.
<laughs> 그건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해서 거기는 그 촬영 원래 보통은 제가 촬영한 장소는 자주는 안 가거든요.
약간, 어, 음, 음,
그냥 그 뭐 사이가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좀 촬영지의 기억으로서 남겨두고 싶어가지고 그냥 잘 안 가는 편인데 거기는 너무 맛있어서
음, 음, 음.
지금 이사해서 멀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 갑니다.
아, 그 정도야. 야, 거기 사실 내가 살았던 건데 잘 몰랐네.
거기 사장님이 너무 착하셔가지고.
오, 오, 좋았어. 거기 추천.
네. 아, 그리고 영업시장까지. 거기는 괜찮은 게 막 저녁에 배고플 때 있잖아요.
그치.
사실 뭐 낮에는 식당 많이 열렸으니까 상관없는데 거기는 6시부터 2시까지 하거든요.
음, 음. 새벽 2시까지?
예, 새벽 2시까지.
오,
그래서 그 근처 사신다 하면은 저녁에 먹을 거 없다.
그치.
근데 배는 고프고 편의점에서 먹기에는 살짝 예, 물리고 근데 좀 든든한 집밥 먹고 싶다.
어. 그지, 그지. 물려, 물려, 물려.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거기 가서 자전거 끌고 가서.
야, 좋다, 그거, 진짜.
예.
그런 데가 하나 있어야 돼, 진짜.
그렇죠.
어, 아지트 같이 약간 밥 딱 먹을 수 있는.
그래서 그 이사할 때마다, 이사할 때마다 아닌데 뭐 동네 어디 갈 때마다 한 곳씩 뚫어놔요.
필요하지.
나만의 그 가게들.
필요하지.
예.
근데 이거 지금 나가면은 좀 인기가 많아질 수도 있어.
아, 그러면 살짝 곤란한데 왜냐면 거기가 그 <clears throat> 사람 많이 오면 반찬이 다 떨어지거든요.
<laughs> 그 사장님 입장에서 좋을 수도 있는데. 응.
그러면 이제 X를 쳐놔요.
아, 그래? 아, 오늘은 다 나갔습니다.
네, 오늘 다 나갔으면 딴 거 시켜주세요 하면 그냥 이제 도떼니 다 나가면은 그냥 라면 시키거든요.
이런 느낌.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좋았어. 근데 거기는 약간 관광객이 가기에는 좋은 교통은 아니야. 거기야.
그렇죠.
거기에 살기에는 사는 사람 입장이 너무 좋은데, 그치?
사는 사람한테 진짜 좋죠. 관광객한테는 불친절하죠. 거기가 사실.
어, 위치 자체가 좀 그런 것도 같고.
가기도 힘들고. 네.
또 있어? 가게?
가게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음, 좀 뭐, 표시된 데 엄청 많은데?
아, 저 하나가 더 있는 게 좀 많습니다, 사실.
어, 어.
<laughs> 여기도 이제, 방금 말했던 삼포 교자에서 좀 가까운 곳인데, 그, 센본?
음,
이마데가와.
음, 음,
그쪽 라인에서 이마데가와 라인이 있고 센본 라인이 이렇게 있거든요.
음,
거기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그 라인을 가다 보면 마기즈라고 있어요.
음. 마기즈라는 가게.
네, 마기즈. 네.
무슨 가게지, 그게?
거기가 카레도 팔고 하는데 바예요, 기본적으로.
음, 음,
근데 분위기가 되게 좋아서 들어가면은 2층이 돼 있고 1층에서 이제 그 카운터 형식으로 마스터분이 계시고 거기서 마실 수 있고 친구들 데려가면 2층에서 조용히 마실 수 있고 하는 장소인데 거기가 음악을 되게 약간 재즈풍으로 분위기 좋게 딱 틀어주거든요.
음, 음. 어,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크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1층에서 혼자 마실 때는 그 큰 게 오히려 외로움을 달래주는 느낌이라 딱 좋고, 예, 예.
음, 음, 음. 분위기가 딱 괜찮고,
2층으로 올라가면 2층에는 스피커가 없어서 예, 그렇게까지 시끄럽지 않거든요.
아, 좀 조용하고, 음,
그래서 애들끼리 얘기도 하고. 근데 불편한 거는 이 전동벨 같은 게 아니라 그 할리갈리 할 때 띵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그걸로 <laughs> 하다 보니까 그걸 한번 울렸을 때 마스터가 못 들으면은 저희가 계속 울려야 돼요.
아, 그래?
네.
뭐, 그 정도야 뭐, 또 맛집에서, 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렇죠.
어, 근데 약간 섬세하네, 확실히. 어, 약간 그런 음악이나 이런 것들까지 이제 갔을 때 신경을 쓰는 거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도 신경 쓰는 거고, 마스터도 신경 쓰는 거고.
거기 마스터가 약간 혼자 온 손님한테 되게 말을 많이 걸어주세요.
아,
일부러 약간 적적하신 분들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거기가.
음, 음,
그래서 오면은 맥주 한 잔 주더라도 뭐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올림픽 하고 있을 때 한번 갔었거든요.
음, 음,
그때 막 올림픽 얘기하면서 다 같이 아래에서 막 우와 하는 소리도 들었었고.
음, 음.
그래서 약간 아, 저는 근데 그 약속이 있어가지고 혼자는 잘 안 갔어요, 거기가.
너 적적했구나. 아, 그래? 교토에 약간 카페 같은 것도 괜찮은 데가 있어?
아, 카페가 두 개 있습니다.
음.
진짜 좋은 데가.
사실 교토 카페가 되게 인기가 많거든.
예. 아, 맞아, 맞아.
어, 카페 괜찮은 데도 많고.
그 사실 뭐 뭐 촬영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진 찍기 좋은 카페도 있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쁘게 카페도 있는데 두 개가 딱 있습니다.
음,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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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가 이제 어디 보자.
야, 이렇게 또 날로 정보를 또 흡수합니다.
<laughs> 여기가 그 쿠라마구치 역에서 좀 이렇게 왼쪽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있는 사라산 이시진이가 있거든요.
네. 음, 어. 쿠라마구치는 꽤 북쪽인데? 어, 그치. 꽤 북쪽이지.
네.
좀 아니면 북쪽으로 가야 되고.
아, 맞습니다. 이게 가까운 게 그 후나오카 야마 온센?
음.
후나오카 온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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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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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근처에서 이제 좀 걷다 보면 나오는 데가 사라산 이시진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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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가 그 옛날 목욕탕이었던 데를 리모델링해서, 예, 예, 해서 카페로 만든 곳인데 이게 또 그 유명한 영화가 하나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리모델링 한 거. 음.
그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난다. 예, 예, 예.
아, 그지. 그거 교토에서 찍었지.
예, 예.
어.
그 영화에서 나온 장소라서 인기도 많고 되게 이쁘게 진짜 잘.
아. 근데 그거는 나도 본 거 같아. 그거 왜냐면 교토에서 이제 꽤 유명해져가지고, 어, 거기에 목욕탕 개조해가지고 만든 걸로 되게 유명하더라고.
예, 예. 아, 맞아요. 엄청 유명해요.
어.
인테리어도 엄청 이쁘고.
그 맛은 어때? 가봤어? 예.
한 세 번인가 가봤는데 거기가 특이한 게 그 점심 지나면은 그냥 밥으로 바꿔버려요.
음.
원래 점심까지는 디저트 팔고 그 전까지 그 후에는 이제 밥을 파는데 밥은 뭐 사실 <laughs> 밥은 그냥 그런데 디저트는 맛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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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런데, 음. 아, 그래.
네.
어, 어, 음,
당근 케이크가 제일 좋아하는데 당근 케이크를 거기가 뭐 그렇게 엄청 달지도 않고 그러다 당근 맛이 세지도 않고 그 당근 케이크는 원래 당근 맛 안 날수록 맛있다는 게 있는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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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어. 아, 그렇구나. 거기, 아, 그래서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이제 뭐 꽤 유명해져가지고 이미,
네. 근데 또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서 유명하다고 일본에서 유명한 게 또 아니더라고요.
음. 아, 아, 그치, 그치.
가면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어, 야, 거기, 거기는 이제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좀 특이하니까.
아, 그렇죠.
그지.
네.
한번 가볼 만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카라스마 오이케 쪽에서 그 니조조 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음, 음,
그쪽에서 살짝 그 마루타마치 쪽으로 올라오는 길목에 보면은 그 마도라그라는 키사 마도라그라는 키사텐이 하나 있거든요.
음, 음, 음,
거기가 이제 또 제가 촬영으로 섭외를 해가지고 썼던 곳인데 거기가 분위기가 되게 사라사 니신이랑 좀 다른?
음, 음, 음.
뭐라 해야 되지? 안에서 테이블 여러 개 나눠져 있어요. 창가 바로 앞에 혼자서 이렇게 약간 눕는 의자처럼 이렇게 해서 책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그리고 바로 옆에 꽃 엄청 많은데 그 사이에 테이블 하나 있어서 거기서 이제 커플끼리 얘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안에는 그냥 일반 책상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앉을 때도 있고 카운터에서 마스터랑 얘기할 수 있고 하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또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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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위기가 괜찮아.
네, 거기 자주 갑니다.
진짜 현지인 피셜이네, 진짜.
아, 그렇죠. 그렇죠.
이름이 뭐라고, 거기가?
거기가 키사 마도라그.
키사 마도라쿠.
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 곳은 남성, 여성 둘 다 좋아할 만한 거예요, 사실. 가면은.
추천하는 곳.
네.
잘 살고 있네.
아, 저는, 예, 뭐, 열심히 또 돌아다녀야죠. 부모님이 돈 내주고 계신데. <laughs> 경험이라도 많이 해야지.
네, 재밌다 그래도.
예.
또 돌아다니고 나중에 또 이런 데 알려줘.
아, 그렇죠.
많이 알려다. 또 한 1년 뒤에 보면은 또 막 업그레이드 돼 있겠네 또.
많이 해야겠죠. 사실 그때는 이제 교토 넘어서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예, 추천했던 곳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예.